네, 저도 이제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그 손 더 게스트 굉장히 이렇게 재밌게 저는 끝까지 완주를 이제 했었고요.
아.
너무 재밌게 감명 깊게 잘 봤습니다. 손 더 게스트 같은 경우가 이제 갖고 있었던 그 영화 고유의 어떤 색감과 그런 뭐 질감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너무너무 저도 이렇게 인상 깊었는데 그 톤에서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영화적인 그런 드라마적인 느낌에서 그 캐릭터가 잘 묻어가는 손 더 게스트라고 하면은 저희는 오히려 캐릭터가 그 색감을 조금 더 밝게 더 경쾌하고 좀 리듬감 있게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오히려 좀 드라마가 우리 프리스트라는 드라마가 갖고 있는 고유의 어떤 색이 있다라면 저도 캐릭터를 준비할 때 고민했던 부분이 조금 더 제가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좀 그런 공포감보다는 조금 다른 어떤 조금 색감을 입히고 좀 사람들한테 긴장을 좀 이완시킬 수 있는 느낌을 줘야겠다.
음.
그런 것들을 시청자들한테 조금 더 이렇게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잡아야겠다라는 지점을 잡고 연기를 준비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또 손 더 게스트를 보신 분들도 우리 드라마를 유의 깊게 또 주의 깊게 보실 텐데 분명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차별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박용우 선배님과 같이 항상 현장에서 텍스트에 포함되어 있는 거 외적인 면에 있어서도 조금 더 가미를 많이 이렇게 캐릭터적인 느낌을 조금 더 경쾌하고 리듬감 있는 템포로 나갈 수 있게끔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
음.
프리스트가 갖고 있는 드라마의 색깔이 조금 뭐 회색, 검은색 같은 느낌이라면 저는 이렇게 좀 빨간 포인트를 잡아서 연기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
아.